삼월 이십일 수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 기계면 향토문화연구회가 기계지역과 깊은 인연이 있는 박목월 시인과 황우루 작사 작곡가를 조명하는 제일 회 기계 향토문화제를 오는 토요일 개최합니다. 어떻게 마련된 행사인지 최상문 회장과 자세히 알아보죠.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회장님.
네, 최상문입니다.
네, 지난번 기계면의 고인돌 축제할 때 인터뷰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향토 문화제를 또 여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기계는 아시다시피 역사가 있는 유구한 역사의 고장입니다.
네.
이런 사실을 우리 시민, 국민 여러분께 알린다는 취지에서 이번에는 기계를 노래하다로 설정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 기계 향토문화연구제는 역사 시대를 근현대 쪽으로 가까이 당겨서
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도 우리 일부 주민들의 기억에 생생하게 살아지고 있는 박목월 시인과 황우루 작사 작곡가를 만나보는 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그래서 기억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기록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지역의 역사 문화를 지속적으로 남기고 싶은 마음에서 준비하는 행사라고 저희들은 자부합니다.
네. 어, 해주신 말씀 중에 기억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기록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지역 역사 문화를 남기고 싶다라는 말이 좀 가슴에 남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박목월 시인은 고향이 경주 모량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독립목월 문학관도 경주에 있는데, 이 박목월 시인이 기계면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네, 박목월 시인을 추모하는 문학관이 독립목월 문학관이라고 있고요.
네.
또한 생가틀을 복원해서 어, 박목월 생가로 관광객을 모시고 있습니다.
네.
박목월 시인은 천구백십오 년 경주 모량 출신이시고요.
네.
내노라 하는 어, 국내의 유명 시 중, 시인 중에서 정말 손가락을 꼽을 만큼 훌륭하신 음, 시인이시죠.
예.
박목월 선생은 천구백삼십칠 년, 천구백삼십팔 년 경주 금융조합에 근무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그 시절에 기계에 계셨던 유익순이라는 처녀를 만나기 위해 자전거로 무려 팔십 리 길이 되는 경주 기계, 기계 경주를 오고 가셨지요.
음.
박목월 시인은 유익순 여사와 천구백삼십팔 년 결혼을 하셨습니다.
네.
그때 그 시절 다니셨던 기계, 토속적인 시어와 기계의 정서가 가득 담긴 기계장날이라는 시가 탄생되셨던 것이죠.
음. 그렇군요.
기계장날은 처음 머리가 아우보레이, 이렇게 시작되는 아주 토속적인 향기가 물씬 풍기는 날입니다.
네.
그리고 시어의 마지막에 참 다 그게 유정한 기라, 그게 다 유정하다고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시어가 우리들의 마음을 굉장히 다독여주는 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박목월 시인의 기계 장날이라는 시가 어, 그 유익순이라는 여사님을 만나면서 만들게 된 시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혹시 이 기계 장날을 전체 좀 짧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기계 장날, 박목월, 아우 보레, 사람 한평생 이렇쿵 살아도 저렇쿵 살아도 시쿵둥하구나. 누군 왜 살아 사는 건가? 그런저런 그저 삶은 오늘같이 기계장도 쓰고 허연 산불이 타고 내려와 아우님도 만나지 않는가 배. 안 그런가이? 이 사람아, 누군 왜 살아 사는 건가? 그런저런 그저 삶은 오늘 같은 날 지게 목발 받쳐놓고 어슬어슬한 산뼈를 바라보며 한 잔 술로 소회도 풀지 않는가. 그게 다 기막히는 기라. 다 그게 유정한 기라. 이렇게 끝납니다.
음, 감사합니다. 정말 어, 직접 들어보니까 그 기계 장날의 어, 풍경이 그려지는데 이 기계 장날이 아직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일육오일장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한 오백 년 정도 됐다고 보여지죠. 영조, 정조 이후에 지금까지 이어진다고 보면은 한 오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음, 정말 그 장터에 시비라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장터 인근입니다. 장, 바로 장터는 아니고 장터 인근에 박목월 시인의 기계 장날 십이가 건립되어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어, 지금 박목월 시인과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앞서서 이 황우루 작사 작곡가도 기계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은 어떤 분이에요?
예, 황우루 작사 작곡가는 천구백사십이 년 기계면 내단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네.
김영광 작곡가와는 포항중학교 동기이죠.
음.
그 후 다양한 경력의 소유를, 소유자이신 황우루 작사 작곡가는 직접 기획사를 설립하여 운영하기도 한 요즘 말로 하면은 종합 엔터테이너이십니다.
네.
당시 공전의 히트이셨, 가수이셨던 최정자 가수가 황우루 작사 작곡가의 부인이십니다.
네.
젊은 나이인 천구백팔십 년에 돌아가셨지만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셨고 묘소는 어, 지금 기계면 내단리 야산에 계십니다.
네. 음.
대표곡으로 소개하고 싶은 대표곡으로는 초가삼간, 울릉도 트위스트, 날씬한 아가씨끼리, 옹달샘, 키다리 미스터 김 등 많은 곡을 남기셨죠.
네. 음. 네. 뭐 이렇게 대단한 분이 이제 포항 기계 출신이라니까 사실 저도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이분들을 조명하기 위해서 이번에 향토 문화제를 열게 됐잖아요.
네.
이 문화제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는지 좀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위대하신 두 분을 단지 한두 시간만으로 소개하기란 참 어렵습니다.
네.
다만 이런 기회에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전체적으로는 구성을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네.
일 부는 박목월 시인과의 만남을 위한 자리입니다. 박목월 시인의 시 작품을 중심으로 시낭송과 퍼포먼스를 진행할 예정이지요.
네.
포항지역의 우리 지역의 유명 시낭송가님들을 초청해서 다양한 시적 세계로 시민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모시겠습니다.
음.
이어서 이 부는 황우루 작사 작곡가를 위한 자리입니다. 어, 추억으로 남아있는 명곡들을 뽑았어 시민 여러분과 함께 기억을 되살려보자는 뜻입니다.
네.
포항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유명 가수분들을 초청해서 추억의 천구백육십팔 년, 추억의 천구백육십구 년 그 시절로 시민 여러분들을 모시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시낭송과 노래 함께 들어볼 수 있는 시간으로 마련될 것 같은데 뭐 아무래도 이제 기계면 주민들과 또 기계 출신분들이 많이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그러면 이 두 분에 대한 연구, 홍보 활동 활발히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 관련된 계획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들 기계 향토문화연구회 활동은 자발적이고 다양한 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진행되는 순수 민간 활동입니다.
네.
공공기관이나 지자체의 지원, 후원 없이 진행되는 만큼 무엇보다도 재능 기부만이 유일한 출구입니다.
음.
뜻 있는 분들과 계속 손잡고 함께 하고 싶거든요.
네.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일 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이어서 이 회, 삼 회 계속적으로 기획 될 것입니다.
음. 네.
대체적으로 박목월 백일장, 황우루 가요제 등을 목표로 추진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제이의 박목월, 제이의 황우루를 탄생시키고 싶은 거죠.
네. 제이의 박목월, 제이의 황우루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계 향토문화연구회에서 또 다양한 활동들 하고 계신데요. 어, 지역의 황토, 향토 문화를 알리고 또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계획과 바람 있으신가요?
네, 조급하게 추진할 생각은 없습니다.
음.
다만 지역 향토 문화유산을 유지 보존하고 알리는 역할에 그 목표를 두고자 합니다.
네.
생활 문화를 계속 기록 유지하고 먹거리 문화, 유적지 문화를 관광 자원화하는 데 중점을 두겠습니다. 특히 새마을 발상지의 자긍심을 가지고 지역을 관광지화하는 프로그램, 콘텐츠 개발에 주력하고자 합니다.
네.
어, 당면한 올해의 계획으로는, 사업으로는 관광지 서숲에서 봄 향기 나눔, 꽃모종 나눔 행사를 기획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지금 계획하고 있는 사업들도 잘 마무리됐으면 하고요. 끝으로 남기실 말씀 전해주시죠.
네, 주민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이 함께 가야 할 길이 이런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초대권도 없습니다. 좌석권도 없습니다. 식사권도 없습니다. 상품권도 없습니다. 입장권도 없습니다.
음.
그러나 시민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됩니다. 한 시 삼십 분까지 입장해 주십시오. 기계면 서포항 하나로마트 이 층 공연장에서 시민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기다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두 시 서포항 하나로마트 이 층 공연장에서 네, 이 제일 회 기계향토 문화제가 열립니다. 많은 분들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기계향토문화연구회 최상문 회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